시편 삼 편. 이 시의 배경은 압살롬의 반란입니다. 다윗이 아들의 반란을 피해 도망칠 때 지은 시인데요. 상황이 얼마나 급박했는지 감람산에 오를 때 다윗은 맨발이었습니다. 압살롬의 반란 직전에 다윗은 기근재앙에 빠진 나라를 구했습니다. 여호와께서 기근재앙 이유가 사울과 그 집안이 기브온 사람들을 죽인 죄 때문이라고 알려주시자 다윗은 사울 집안을 단죄함으로 가뭄을 끝나게 합니다. 가뭄이 해결이 되고 난 다음 해가 되었을 때 압살롬이 반란을 일으킵니다. 그런데 이 압살롬의 반란은 사 년 동안 준비한 것이었습니다. 그는 성문 앞을 지키고 있다가 소송 문제로 왕을 찾아오는 백성들을 만나서 왕이 궁에 없다면서 자기를 재판관으로 세워준다면 누구든 공정한 판결을 받을 수 있을 텐데 그러지 못한다면서 돌려보냈습니다. 계속되는 기근으로 마을의 천부장, 백부장이 해결할 수 없는 소송 문제가 생겨났고 이에 왕을 찾는 백성들이 늘어났지만 다윗이 궁에 없어서 만나지 못한 것입니다. 아마 가뭄을 해결하기 위해서 다윗이 궁을 자주 비웠을 때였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때 압살롬은 백성들의 마음을 훔치는 데 성공하죠. 이렇게 백성들의 마음을 사로잡은 압살롬은 기근이 끝나자 첩자들을 이스라엘 각처에 보내서 압살롬이 헤브론에서 왕이 되었다고 외치게 하고 과거 다윗의 책사였지만 지금은 길로에서 제사장 일을 하는 아히도벨을 책사로 불러들입니다. 이 아히도벨은 밧세바의 할아버지이자 우리아가 이 아히도벨의 손주 사위가 되죠. 어, 다윗은 아히도벨이 자신을 완전히 무너뜨릴 계략을 짜낼 사람인 것을 알았기 때문에 자기 사람인 후새를 압살롬에게 합류시켜서 아히도벨의 책략을 무산시키라는 지시를 하죠. 다윗이 도망칠 때 예루살렘 인근에 사는 베냐민 지파 시므이가 다윗에게 돌을 던지면서 저주를 합니다. 여호와께서 사울 집안의 핏값을 다윗에게 돌린 탓으로 이런 일이 벌어졌다고 하는 거죠. 다윗이 이 사울 자손 일곱 명을 교수형에 처한 것을 두고 하는 말이었습니다. 다윗에게 돌을 던지고 저주하는 시므이를 말리는 백성이 없었다는 건 예루살렘 민심이 다윗에게서 돌아섰다는 것을 보여주죠. 이런 배경에서 다윗이 이런 시를 씁니다. 여호와여, 나의 대적이 어찌 그리 많은지요. 일어나 나를 치는 자가 많으니이다. 많은 사람이 나를 대적하여 말하기를 그는 하나님께 구원을 받지 못한다 하나이다.
하나님의 뜻대로 기근재앙을 해결했지만 결과는 사람들의 저주였습니다. 이걸 보면 하나님의 뜻대로 문제를 해결해도 사람들이 다 알아주는 건 아니라는 걸 알게 됩니다. 다윗이 도망칠 때 제사장 사독이 여호와의 법궤를 맨 레위인들과 같이 왔습니다. 전쟁에서 법궤를 차지하는 쪽이 이기기 때문에 사독이 법궤를 가지고 합류한 거죠. 그런데 다윗은 법궤를 제자리에 가져다 놓으라고 합니다. 자기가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으면 궤가 있는 곳에서 다시 그 볼 것이고 하나님을, 아니면 주께서 바라시는 대로 되기를 바라니 법궤를 제자리에 가져다 놓고 제사장도 거기 있으라는 겁니다. 여기서 다윗의 신앙이 드러나죠. 보통은 자기가 이기기 위해서 법궤부터 챙기는데 다윗은 여호와를 그런 식으로 이용하고 싶지가 않은 것입니다. 하나님을 능력으로 생각하는 사람들은 이런 위기에서 이렇게 행동하지 않지요. 이것은 다윗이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생각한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법궤를 성산에 다시 돌려보내놓고 다윗은 이렇게 기도하죠. 여호와여, 주는 나의 방패시요 나의 영광이시요 나의 머리를 드시는 자니이다. 내가 나의 목소리로 여호와께 부르짖으니 그의 성산에서 응답하시는도다. 자신의 방패요 영광이신 여호와가 저 멀리 성산에 계시지만 내가 부르짖는 목소리를 들으시고 응답하신다는 겁니다. 이 당시에는 여호와는 법궤 위에만 임재한다고 생각하던 때였습니다. 그래서 전쟁이 나면 법궤부터 챙겼던 거죠. 그런데 다윗은 자신의 대적들이 차지한 성산으로 법궤를 돌려보내놓고 성산을 향해서 기도한 거죠. 여호와여, 당신은 아무리 멀리 계셔도 나의 방패이십니다. 이런 뜻이에요. 이 상황에 내가 누워 자고 깬 것을 보는 여호와께서 붙드신 게 분명합니다. 아들에게 쫓겨서 도망치는 것만 생각하면 다윗이 인생을 헛살았다는 생각도 들지만 다윗은 인생을 절대 헛산 게 아니었습니다. 이런 위기에서 법궤를 돌려보내는 건 아무나 할 수 있는 일은 아니죠. 만일 다윗이 이기는 것만 생각했다면 이 상황에 여호와의 궤를 돌려보내진 않았을 겁니다. 궤가 압살롬에게 있다는 것을 백성들이 안다면 여호와가 다윗을 버리고 압살롬과 함께 한다고 믿을 것이기 때문에 전략적으로 매우 좋지 않은 선택이죠. 근데 다윗은 그런 걸 신경 쓰지 않습니다. 그냥 하나님 선택에 자신을 맡겨요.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대하는 사람은 하나님을 자기 뜻대로 조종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하나님답게 존중하는 것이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대하는 것이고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난 사람의 태도입니다. 젊은 시절 다윗은 하나님이 능력을 보여주지 않는 순간에도 하나님의 선하신 성품을 믿었습니다. 이런 것들이 쌓여서 최악의 순간에 하나님을 능력이 아닌 인격으로 대할 수 있었던 것이죠. 다윗의 이런 신앙은 말년에 험한 꼴을 겪는 다윗을 초라하거나 한심하게 보이지 않게 하고 그의 인생 전체를 고결하게 보이게 만듭니다. 하나님을 에너지 취급하지 않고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존중한다면 어떤 인생을 살았든 그 인생은 성공한 인생이고 고귀한 삶을 살았다고 해도 좋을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뜻을 존중하기는커녕 내 뜻을 관철시키는 도구로 사용하고 하나님을 에너지 취급을 했다면 그 인생은 고생을 했어도 헛고생을 한 거고 한평생 편하게 살았어도 괜찮은 인생이라고 하기 어려울 것입니다. 다윗은 법궤를 보내놓고 하나님이 자신을 붙드신다는 것을 그 증거도 요구하지 않죠. 자기가 누워 자고 깨는 것만으로도 충분하다고 말합니다. 내가 누워 자고 깨었으니 여호와께서 나를 붙드심이로다. 천만인이 나를 에워싸 진친다 하여도 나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이다. 한 사람이 아쉬울 때일 때 블레셋 가드에서 육백 명이 다윗을 따르겠다고 왔습니다. 하지만 다윗은 자신은 정처 없이 떠도는 신세니 새 왕에게 가라고 합니다. 사람의 숫자가 자신을 지킨다고 생각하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말한 거죠. 천만인이 나를 에워싸 진친다 하여도 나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이다. 이렇게 기도해 놓고 만약에 다윗이 가드에서 온 육백 명도 붙잡고 법궤도 붙잡고 있었다면 이 기도는 가짜겠죠. 그러나 진실한 기도는 행동과 일치합니다. 진실한 기도는 하나님이 증명하시는 게 아니라 본인의 행동으로 할 때도 많아요. 구원은 여호와께 있으니 주의 복을 백성에게 내리소서. 이게 이 시의 마지막인데요. 이것은 다윗 언약에 근거한 기도죠. 사무엘하 칠 장에 나오는 다윗 언약에서 하나님께서는 왕이 하나님께 순종하는 한 백성들은 사사시대처럼 죄를 지을 때마다 일일이 신명기 저주를 하지 않을 것을 약속하시죠. 이 때문에 다윗 언약이 발효된 이후부터는 왕의 존재가 매우 중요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다윗은 꼭 자기를 통해서 백성이 복을 받게 해달라가 아니라 그냥 백성이 복을 받게 해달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을 다시 왕으로 세워 백성들에게 복을 주시든 압살롬을 새 왕으로 세워 백성들에게 복을 주시든 그것은 하나님의 주권이란 얘기죠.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존중하고 하나님의 선하신 성품을 믿는 자만이 할 수 있는 기도입니다. 하나님이 내게 불리한 선택을 하실까봐 걱정하고 안달했다면 이런 기도를 할 수가 없죠. 선하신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고 기도하는 다윗의 신앙이 정말 부럽기도 합니다. 저와 여러분 모두 이런 믿음 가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도 다윗처럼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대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능력을 보여주시지 않는 순간에도 하나님을 믿었던, 하나님의 선하심을 믿었던 다윗처럼 모든 삶 속에서, 모든 시간 속에서 하나님의 선하심을 믿고 의지하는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